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골에서 닭도 키우고 농사도 좀 하고 있는 칠십사 세 남성분 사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태풍 루사나 또 홍수 피해로 예, 짓고 있던 농사 또 키우던 닭 예, 모두 이 폐사하는 바람에 쫄딱 망해서 예, 결국 살고 있던 이 고향을 떠나서 지금 현재 경북 영주에서 이 다시 재기를 해서 농사도 짓고 닭을 키우는 분인데요. 정말 인생을 이렇게 들어보면은 산전수전 다 겪었다라는 말을 실감할 수 있는 그런 분입니다. 그동안 여자를 만날 생각을 전혀 못하고 있다가 예, 지금은 더 늦기 전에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싶어 하시는데, 새로운 여성을 만나면은 목숨이라도 예, 아깝지 않을 정도로 아껴주고 사랑하면서 살겠다. 예, 이런 각오를 가지고 계신 남성입니다. 예, 많은 여성분들이 시골 농사하면은 어렵고 힘들고 예, 고단한 삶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시골 일이 힘들기는 하지만 이 동물을 좋아하고 또, 어, 시골 생활 좋아하시는 분은 예, 그렇게 힘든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 낭만도 있고 또 보람도 있고 그런 일이 있으니까 이 많은 여성분들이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사연자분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홍동심 또 저기 티비 나오던 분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그, 저는 여 영주 곡이라는 동네 살거든요. 나이는 뭐 한 칠십 대 저 초반이고, 그, 이천, 이천이 년도 월드컵 때하고 그 뭐 누사 매미 때 있죠.
예.
그때 뭐 폭삭 망해가지고, 그래갖고 여기 와가지고 지금 뭐 귀농해가지고 그 농사 좀 지요.
영주 부석면에 부석사 있는 데입니까?
예, 부석사 못 가가지고, 예, 여기서 저기 땅 뭐 한 이천백 평 정도 문중 땅 뭐 붙이거든.
예.
뭐 폭삭 망하고 나니까 뭐 도저히 안 돼갖고 요 문중에 요 뭐 또 아는 분이 얘기를 해가지고 요 와가지고 농사 짓고 있거든요.
어, 이천 평을 혼자 농사 짓고 계세요?
예, 예.
지금 선생님 연세가 어떻게 되는데요?
아, 지금 칠십 넘이 됐어요. 만 칠십삼 세.
근데 저기 사별하셨어요? 이혼하셨어요?
그 이혼했습니다.
언제 이혼하셨어요?
아, 그러니까 구십 한 사 년도 정도.
어, 이혼하신 지 그러면 저기 삼십 년이 넘으 삼십 년 가까이 됐는데.
예, 삼십 년 가까이 됐죠.
어, 그 후로는 뭐 재혼을 안 하셨어요? 한 번도?
아이고, 아, 한 번도 안 해봤고, 뭐 또 그럴 시간 여유도 없었고.
뭐 한다고 그럴 시간 여유가 없어요.
그래, 아, 뭐, 이, 나무 일도 다니고, 뭐, 시간 여유가 있으면 낚시도 좀 다니고, 그 강낚시 가가지고 마음을 좀 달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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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낚시 다니지 말고 여자를 만나지.
여자는 어디에요? 중이 지 머리 못 깎는다고, 선생님.
요즘 중이 지 머리 깎던데.
아이고, 안 그래.
아니, 저기 목욕탕에 가보면은 일회용 면도기 가지고 깎고 계시더만.
그건, 그거는 그 사람들이고, 그 성격은 뭐 좀 저도 좀 쾌활하고, 이제 뭐 차분하다 그럴까.
그래. 예.
좀 짐승들을 그 저기 뭐 병아리 같은 거 어린 거 나오면은 키우고 그래가지고 한 삼백 도 올게는 좀 별로도 많이 만들었어요. 한 삼, 사 년 동안에 짐승들이 와갖고 한 오백 수 천수 되는 거 뭐 하루 저녁에 뭐 잔치를 하고 뭐 한 삼, 사 년 동안에 뭐 폭삭 망했어 진짜.
예. 아, 저기 닭을 많이 키우시는가 봐요.
뭐 어렸을 때부터 뭐 감별도 했었고, 아, 한 십팔 세부터 감별을 했었고, 부하 이제 가, 그 금난도 하고,
예. 그러면은 주 종목이 지금 닭이네요.
예, 농사는 농사철에는 농사를 짓고,
그 농사는 어떤 거 하는데요?
예, 가지 여기에다 뭐 특용작물이라고 요 작목반이 구성이 돼 있거든요.
가지요?
예, 가지.
가지, 가지나물.
예, 예, 예.
가지는 몇 평이나 하세요?
어, 한 이천 포기 정도, 한 두 마디 보면 되죠. 예, 예.
닭은 지금 몇 마리 정도 남았어요?
닭이요?
예.
닭이 지금 병아리하고 큰 거하고 지금 한 삼백 수 돼요.
아, 그, 그동안에 저, 예.
집에서 부화하고 또 기계로도 부화하고 이래가지고.
날짐승들, 야생짐승들이 많이 잡아먹었다면서요.
예, 예. 그 이제 복구를 좀 했어요.
아, 좀 복구를 했네요. 그 단도리를,
예, 예. 올게 복구를 좀 했어요.
그 단도리를 좀 잘하시지.
해도, 그러니까 위에 뚫고 들어오고 지붕 타고 와가지고 또 뚫고 들어오고, 그 살쾡이라고 아시지요?
아, 쪽제비인갑다. 쪽. 예?
살쾡이 산의 고냥이.
살쾡이.
예, 예.
살쾡이도 있고, 그 쪽제비, 쪽제비 그게 닭을 많이 잡,
쪽제비는 뭐 몇 마리 잡았어요.
그래, 쪽제비가 많이 잡는다, 그거, 저기.
아이, 쪽제비는 뭐 이제는 구경을 못하고 잡아가지고.
아, 살쾡이?
예, 살쾡이가 이제 뭐 단도리를 좀 하고 이래가지고 괜찮아요.
지금은 괜찮아요.
예, 예.
또 방심하면은 또 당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아유, 내가 아예 뭐 개, 저기, 우리 그 집에 강아지 낳는 게 네 마리인가 또 뭐 여기저기 갔다가 이제 하느라고.
예.
예, 예, 그래요, 지금.
그럼 저기 선생님 자녀는 몇 남매 두셨어요? 그리고 가서 그러니까 연 연락은 지금 안 되고 있네, 그죠?
딸만 둘요. 예, 예. 예, 예, 아예 연락도 없고 연락을 하니까 아, 아예 문자나 뭐 이런 거 하니까 차단이 됐다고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
음. 음. 그 선생님 지금은 거기 영주에 집을 지었어요?
예, 예, 예.
그 땅에다가.
뭐 컨테이너 있잖아요.
예.
예, 꾸며가지고 저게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선생님 그 저기 농사도 많이 짓고 그 컨테이너에 이렇게 사시면은 여성분들이 그 컨테이너 가 가지고 생활할 수 있을까?
예, 예.
날도 덥고 이런데.
그게,
어.
그게 내가 좀 목수 일을 많이 해가지고 뭐 그래 덥지는 않아.
예. 아이고.
에어컨이고 뭐고 다 뭐 혼자 다 저게 저걸 다 설치도 하고 또 뭐 그러니까 전기도 손도 뭐 볼 줄도 알고 이래가지고 괜찮아요.
아 안에 에어컨도 있고.
예, 그래요.
좀 아 아늑하게 이렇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예, 예, 예. 농가주택 있잖아요.
예.
지금 신청을 하나 해놨는데 시간이 좀 걸린대.
아 그래. 그런 거를 좀 얘기를 해야 그래 그
예, 예. 농가주택 뭐, 그거는 뭐 걱정 안 하는데, 돼, 저기, 되는데, 그, 예.
그 선생님 지금은 경제적으로 쪼끔 회복이 됐어요? 그때 쫄딱 망했을 때보다는 지금은 좀 회복이 됐어요?
아우, 회복이 많이 됐지.
많이 됐어요?
예.
저축도 좀 하고.
그럼요. 정 뭐 저거 한다 그러면은 뭐 차례도 하나 마련해줘야지 뭐 짐, 그, 저게, 그 뭐 세렉스나 이런 거 짐 싣고 다니는 거.
뭐 차 살 돈은 있어요, 선생님?
그럼요.
아 그래 그러면은 그동안에 열심히 사셨네, 그 오셔 가지고.
아이고, 진짜 십 년 동안에 내가 그, 그 물난리 나고, 이- 그 월드컵 때 물난리 나고 폭삭 망했어요.
음. 어.
폭삭 망해가지고 진짜 뭐 누구 말 떠나 그, 한 오십 일 동안에 도로하고 이거 뭐 전화 이런 게 다 끊겨가지고 뭐 걸어서 삼척 쪽으로 나가가지고 충전시켜가지고 들어오고 오십 일 만에 아이고 복구가 돼가지고 도로가 진짜 개고생하고 저짝에 강원도 있을 때.
예. 아 삼척에 있을 때.
예, 예.
삼척에 있을 때 물난리를 겪고 쫄딱 망해 가지고 영주로 오셨다 이 말이잖아요.
아, 그렇죠.
음.
쫄딱 망하고 나니까 뭐 현금하고 뭐 이런 거 뭐 받을 돈 있는 돈 받으러 다녀보니까 뭐 망했는데 누가 주냐고.
어.
그 삼척 쪽으로는 물이 차가지고 시내도 막 잠기고 이럴 정도였거든요.
아이고 그래.
예, 저도 있는 거 닭 한 팔천 수 되는 거 싹 다 뭐 물난리로 다 떠내려가고 하우스 다 망가지고
그래. 아 삼척에서도 그럼 농사를 하셨네.
그 닭농사, 예, 부화기 큰 거 하나 가지고 어, 저게 보상이 어, 한 팔천 수에 얼마 나왔나 뭐 백오십만 원 정도.
닭농사를. 음. 팔천 수에 백오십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예, 재해보 재- 재해보상 해가지고
백오십만 원 나왔다고?
예, 백오십칠만 몇천 원인데 그것도 중간에서 저게 공무원들이 띠먹고
아이고. 공무원들이 띠먹고.
어, 띠먹고 이장도 띠먹고 어, 뭐 구조 구, 구, 구조품 나오는 것도 좋은 거는 저 마누라 다 갖다 입히고 다 또 덮어주고 후, 후진 것만 주고.
<laughs> 이장도 띠먹고. 에이 그 나쁜 놈들이네. 참. 이야 그 저기 그러면 되나 사람.
네, 아이고 말도 말아요.
어 그 여하튼
네요, 진짜 선생님인데 이런 얘기가 이런 얘기하기가 못하는데 성격이 조금 이제 그래.
그래. 선생님 어차피 그거는 인제 과거지사고
예, 예, 과거지사에 뭐 논할 필요도 없고,
예. 그러면 지금 인제 어떤 여성을 만나고 싶은지 그걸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어, 마음이 착하고, 그 또 동물도 좋아하고, 어,
예. 아 동물 좋아하고 동물 키우는 거 좋아하고.
예, 키우는 거 좋아하고, 파는 건 내가 걱정 없으니까.
예. 또, 또.
또 하나는 여자분이 음, 같이 술이라도 한잔하고 노래도 한 곡 정도 노래방에 가가지고,
예. 아. 노래도 한 곡 하고 노래방에 가서.
어, 예.
선생님 노래방에 가면 어떤 노래 해요?
저는 뭐 배우 노래를 많이 좋아하니까.
배후 배호 그 장충단공원 이런 거?
예, 예. 뭐 돌아가는 삼각지나, 예.
아 돌아가는 삼각지. 그래. 어.
그래, 여자분 만나면은 뭐 술이라도 같이 한잔하고 그랬으면은 그런 사람,
예. 인제 그런 사람 만나고 싶다.
예, 예. 동물을 좀 좋아하고 키우기만 키우면은 내가 이제 물건 같은 거나 뭐 닭도 이제 뭐 판매도 하고 이래가 배달도 하고 이렇거든요.
예. 인제 먹고 사는 건 지장이 없다 이 말이잖아요.
예, 먹고 사는 거는 뭐 그런 대로 괜찮아요.
그래 가지고 인제 그런 여성분이 한 분 오잖아요, 거기에.
예, 예.
그러면 그 여성분한테 잘해 줄 자신이 있어요?
아이고, 백 퍼센트 내가, 예, 뭐, 뭐, 목숨을, 그 여자 있는데 목숨을 걸으라면 걸 수도 있어요.
예.
말은 다 그래 하더라 처음에 뭐.
아니, 나라는 사람은 그, 이렇고 저렇고 희떡피떡 하는 사람 아니고, 예, 또 기면 기고,
예. 예. 어. 아 여자를 위해서 목숨을 걸라면 걸 수도 있다.
그렇지요.
그런 각오가 돼 있다 이 말이에요.
예, 자세가 돼 있고, 한 삼십 년 동안에 그런 자세를 갖고 뭐 이조금 있었으니까.
예. 예. 근데 저기 처음에 여자 만나기 전에 말은 그래 하지만은 아이 그 여자 고생시키고 막
아니에요. 안 그래. 있으면 돼요. 진짜 그런 여자가 있, 이- 있고 여기에 촌에 와가지고 산다 그러면은 그 진짜 그럴 수도 있고 낚시도 뭐 오토바이 뒤에 그 큰 사륜 오토바이 있지요.
어. 어. 예. 예.
낚시도 뭐 같이 가자 하면 갈 수도 있고 여기서 뭐 한 삼십 분이면.
아니 낚시는 뭐 목숨 건다 하지만은 저기 낚시 얘기를 말라 하노 그 참네.
아유, 낚시는 뭐 취미 삼아.
그러니까 제가 질문드리고 싶은 거는 여성분이 그 마음을 다잡고 그 시골에 인제 선생님하고 함께 하 뜻 뜻을 함께 하기로 이렇게 하신 분이 있으면은
예, 예, 예,
정말 저기 마음적으로도 그렇고 뭐 어차피 농사야 인제 같이 하겠지만은 그 고생 안 시키고 남은 여생을 여성을 위해서 그렇게 저기 어 이 바르게 이렇게 살 이 각오가 돼 있느냐 나는 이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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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세는 돼 있죠.
예. 그래 그러면은 됐죠.
예, 계란도 아주 위생적으로 해가지고 뭐 택배로도 보내고 그러거든요.
아 계란도.
예, 계란은
계란을 선생님 저기 택배로도 이렇게 판매를 하시나요?
예, 예, 예.
예.
계란은 서른 개 정도 해가지고 계란판 여기 따로 있어요.
예.
예, 택배 보내는 판이 따로 있어요.
예. 그래 가지고 가격을 얼마 받으세요?
가격이 지금 삼만 원씩 받거든요.
그러면은 선생님 그 계란 그 한 망 제가 주문해도 돼요?
예, 그렇죠.
아.
그 초란 같은 거는 지금 이제 막 시작해가지고 놓는 거는 한 두 달 정도 됐는데 그거는 이만 오천 원.
예.
예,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좀 특난 좀 비슷한 거 그런 상품 가치 있는 거는 삼만 원 한 판에 서른 개에.
예. 그래요.
예, 예.
그러면 저도 한번 주문을 할게요.
예, 예.
선생님 그 좋은 여성분을 만날 수 있도록 저도 한번 노력을 해 볼게요.
예, 예, 예. 예, 그래요.
음 예. 날씨 더운데 정말 애 많이 쓰십니다.
예, 감사합니다.